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가득 차 요르단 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시어 사십 일 동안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 그 기간이 끝날 때에 치장하셨다. 그런데 악마가 그분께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 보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가서 한순간에 세계의 모든 나라를 보여주며 그분께 말하였다. 내가 저 나라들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당신에게 주겠소. 내가 받은 것이니 내가 원하는 이에게 주는 것이요. 당신이 내 앞에 경배하면 모두 당신 차지가 될 것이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운 다음 그분께 말하였다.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서 밑으로 몸을 던져보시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소. 그분께서는 너를 위해 당신 천사들에게 너를 보호하라고 명령하시리라. 행여 네 발이 돌에 차일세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쳐주리라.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주 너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신 말씀이 성경에 있다 하고 대답하셨다. 악마는 모든 유혹을 끝내고 다음 기회를 노리며 그분에게서 물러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앉으시어 신부님 강론을 경청하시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오늘 우리 신부님이 오전 오후 명강의를 해주셨는데 우리 신부님에게도 사랑 고백을 해볼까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네, 우리 통역, 우리는 이태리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실제 강의는 통역이 했죠. 우리 통역 자매님에게 사랑합니다. <laughs> 네, 우리 기도회, 사랑의 성령 기도회 모든 봉사자분들하고 또 우리 자신들 이렇게 한자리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해 주신 우리 다도 회장님하고 우리 봉사자분들에게 사랑합니다. 네. 아, 오늘 사순 제일주일이죠. 사순 제일주일은 유혹, 예수님이 유혹을 받으셨어요. 아, 유혹을 받으셨는데 첫 번째 유혹이 악마가 예수님이 배가 고픈 줄 알고 유혹을 하는데 빵, 배가 고프니까 빵이 필요하잖아요. 악마가 예수님에게 여기 있는 모든 돌들을 빵이 되게 해보시오 하고 유혹을 했어요. 당시 빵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은 왕이 될 자격이 있는 거예요. 다들 배고픔에 허덕이던 시절이었죠. 굶어 죽는 사람이 많았어요. 빵 문제만 해결하면 왕이 되는 거예요. 오천 명을 먹인 기적에 보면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였더니 사람들이 예수님을 강제로라도 왕이 되게 만들어야겠다 하고 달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처럼 돌들을 빵이 되게 하는 유혹은 정말 달콤한 유혹이에요. 아, 내가 이 세상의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이 빵만으로는 아니고 하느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아주 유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여러분은 능력을 보이시오, 빵을 많게 해보시오 하면 자신이 있어요? 아무도 그 앞에 자신이 없어요. 이 첫 번째 기적은 능력을 보이라는 달콤한 유혹입니다. 자본주의 사회, 경쟁 사회에서 능력을 보이라는 말은 정말 달콤한 유혹입니다. 일 등만을 위한 사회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돼버렸습니다. 일 등, 우리가 자녀들 상장을 받으면 벽에다가 딱 붙여놓죠. 일 등이다. 사람 오는 사람마다 자랑을 해요. 이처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일 등 병이 들어있어요. 그런 우리의 현실을 악마는 유혹하는 거예요. 능력을 보여라. 일 등이야? 스펙을 쌓았어? 자격증이 있어? 그러면 인정해주겠다 하는 유혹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가 모두가 일 등 병에 걸려 있습니다. 능력 위주의 사회로 마치 폭풍이 휘몰듯 가고 있어요. 악마의 유혹은 그대로 지금 이 사회가 먹혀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능력을 보여라. 빵을 많게 하라. 달콤해요. 다 거기에 넘어가고 있어요. 돈 많이 있어? 그러면 내가 알아주지. 돈 없어? 절로 가. 이 사회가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악마는 그의 하수인을 엄청나게 거느리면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느님의 능력, 말씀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능력 위주의 사회에 희생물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내내 고백성사를 드렸습니다. 왜 드렸겠어요? 남이면 내가 고백성사 줍니까? 가족이니까. 내 동생 같고 내 누나 같고 내 형님 같고 동생 같으니까 그 사연들을 하나하나 들어보면 마치 내 일 같아서 기쁘게 여러분의 사연을 들었어요. 이처럼 주님이 나에게 이렇게 많은 가족들을 보내주셨는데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낳았습니까? 제가 내 뱃속으로 낳았어요? 아니에요. 주님께서 선물로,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모두를 말씀 안에서 가족으로 엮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가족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하혈증을 앓는 여인이 무려 십삼 년 동안 부끄러운 죄 때문에, 부끄러운 병 때문에 예수님을 정면으로 만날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몰래 몰래 뒤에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살짝 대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누가 나에게 손대냐 큰 소리 질러버리는 거예요. 아, 이 여인이 깜짝 놀래가지고 막 그야말로 움츠러든 영혼인데 더 작아져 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또 한 번 그러네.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이 여인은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어요. 그동안 병 치료한다고 재산도 다 탕진하고, 이 병이 율법에 의하면 아, 그 부정한 병이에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병적으로, 또 그 당시에 여성은 사람 취급 못 당했죠. 내세울 게 없는 이 작은 여인이 그 몰래 가서 손을 대는 그 상황이 자세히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좀 모른 척하고 살짝 고쳐주면 되는데 왜 그렇게 큰 소리로 누가 댔느냐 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개구장입니까? 아니에요. 다 사연이 있죠. 왜요? 예수님은 조용히 병만 고쳐줄 수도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은 병 문제가 아니에요. 인생이, 삶이 너무 작아져 버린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 없는 무시당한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군중들에게 이 여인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선포하고 싶은 거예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살렸다. 무슨 딸이에요? 하느님의 사랑받는 딸이라는 걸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 병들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하면서 사람으로서의 존엄성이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그런 여인을 보고 예수님은 조용히 병만 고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격적인 존엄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로서 당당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걸 원하시기 때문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다정하게 물어보신 거예요. 이 여인이 무슨 능력이 있어요? 우리는 오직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딸아, 너는 하느님의 사랑받는 딸이라는 그 딸아 하는 그 말씀 속에 하느님의 은총이 딸에게 내려서 이 딸은 그때부터 당당하고 기쁘고 활기차게 하느님 딸로서의 존엄을 회복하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한 말씀으로 한 영혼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시켜 주신 분입니다. 자개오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구원받았나요? 주님의 말씀이죠. 자개오야, 내려오너라. 이 주님 한 말씀 때문에 자개오에게는 하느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한 말씀을 하지 않아요. 왜 그랬겠어요? 하루 종일 자개오 이야기를 잘 들으신 거예요. 그동안 자개오가 저 세리, 도둑놈, 죄인, 손가락질 당하고 그것도 키가 작아가지고 열등감에 쩔어 있었던 존재였죠. 근데 예수님은 자개오야, 마치 친구처럼 오늘은 내가 그대 집에 머물겠어. 그대 집을 하느님의 성전으로 만들 거야. 하느님의 놀라운 초대입니다. 그리고 자개오의 지난 모든 사연들을 귀담아 들으면서 우리 주님은 들으심으로 구원하시는 거예요. 물론 말씀으로도 구원하지만 진정한 주님의 구원은 우리의 이야기를 마치 가족처럼, 형, 형제인 것처럼, 누나인 것처럼, 어머니인 것처럼 자세히 들으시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백성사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쁘게 들었던 것은 주님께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구원하시기 때문에 저도 협력했던 겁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를 거저 능력을 보여라, 빵이 많게 하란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더라도 말씀으로 너는 하느님의 사랑받는 딸이다. 자개오야, 오늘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그런 예수님의 초대를 받고 자개오는 감동 먹었어요. 왜? 아, 돈이 엄마가 최고지. 자개오는 그동안 돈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았어요. 주님의 이 말씀, 자개오야 하는 이 말씀이 자기 존재의 영혼을 깨워버린 거예요. 아, 참으로 소중한 것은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이름을 불러주고 함께하면서 사랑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자개오는 드디어 사랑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주님, 제가요 그동안 모았던 재산의 반을 뚝 잘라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겠습니다. 사랑이 시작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개오가 새로운 존재가 돼버립니다. 그때 주님은 감춰놓던 말씀을 하죠. 오늘 이 집은 구원을 얻었다.
예수님이 말이에요, 태초부터 감춰둔 말씀이에요. 그런데 자케오 만나서 그 축복의 말씀을 터뜨린 거예요. 오늘 이 집은 구원을 얻었다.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가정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이 집은 구원을 얻었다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세요. 그 말씀이 이루어질 거예요. 공짜로. 옛날에 라푼젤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얼굴이 너무나 예뻐서 사람들이 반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악마, 마귀, 할멈이 라푼젤을 납치해서 높은 탑으로 끌고 갔어요. 거기서 마귀 할멈은 자기 얼굴 보여, 못생긴 얼굴 보여주면서 너는 나처럼 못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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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생겼다. 밤낮으로 세뇌를 시키니까 아, 불행히 그 탑에는 거울이 없어가지고 오직 마귀 할멈의 얼굴에 비친 자기 얼굴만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마귀 할멈 얼굴 보니까 그야말로 못생겼어요. 아, 그래, 나는 그야말로 못생겼구나 하면서 열등감에 찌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탑에서 내려가고 싶지도 않았어요. 못생긴 얼굴 때문에. 능력을 보이라는 사회는 끊임없이 열등감을 조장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보세요. 열등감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조금만 나이가 많으면 그 밑에서 자기 발언을 하기 힘들어집니다. 조금만 아파트 평수만 한 평만 높아지면 그 앞에서 뭔가 기가 죽는 것 같아요. 이처럼 경쟁 위주 사회는 열등감을 조장하고 열등감으로 찌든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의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주눅 들어 있어요. 그런데 그때 왕자가 나타났어요. 라푼젤이 늘어뜨린 긴 댕기를 타고 왕자가 탁 나타나서 라푼젤 하고 외친 거예요. 한번 외쳐볼까요? 라푼젤!
라푼젤이 깜짝 놀라서 그 왕자의 큰 눈에 자기 얼굴을 비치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어요. 와, 이 라푼젤의 이 아름다운 얼굴이 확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라푼젤은 왕자의 얼굴에 비친 자기의 참모습을 발견하고 행복하게 살았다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왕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눈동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비친 나의 얼굴을 보는 순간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받는 존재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딸이라는 이 주님의 목소리 때문에 내가 새로워지는 겁니다. 성서 어디를 보세요? 능력으로 주님을 만난 게 아니라 하느님의 한없는 자비로 모두가 다 새로워지는 아름다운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첫 번째 누가 만났어요? 마리아 막달레나. 처음에 동산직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뭐라고요? 마리아야. 이처럼 말씀인 움츠러들던 마리아로 하여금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해주는 거죠. 그때 마리아의 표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뻤겠을까. 죽었던 사랑하는 예수님이 부활해서 앞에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랍보니 주님 하면서 예수님을 목을 끌어안는 바람에 예수님 옷이 다 벗겨질 뻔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놔라! <laughs> 그만큼 기쁨으로 충만한, 이처럼 부활의 기쁨도 거저 주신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능력을 보이려는 그런 유혹에 빠져서 열등감에 쩔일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고 능력을 보인다면 누가 보여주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죽음까지도 없애주는 능력은 우리 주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우리는 오직 주님 믿습니다. 아멘 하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악마는 우리에게 더 이상 다가와서 능력을 보여라 할 때 우리 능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대, 대답하면 끝나는 겁니다. 제가 고백성사를 들으면서 아, 여기야말로 성경에 나오는 실로암이구나. 어? 그러니까 그 못가에 많은 사람들이, 병자들이 와서 오리어 삼십팔 년 동안 병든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물었습니다. 낫기를 원하느냐? 근데 이 사람은 예수님이 바라는 대답은 뭐예요? 예, 주님, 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했으면 좋았는데, 주님, 제가요 물가에 가려고 그러는데요, 막 사람들이 나를 못 가게 하고 막 자기들이 먼저 가버리고 누구의 핑계를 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원하는 대답은 뭐예요? 네, 주님, 주님의 자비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총으로 낫기를 원합니다고 주님께 표현하면 주님은 나를 낫기 위해서 당신의 모든 은총을 쏟아 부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겁니다. 고백성사 들으면서 정말 기막힌 사연도 많이 있었습니다. 배우자는 술과 폭력으로, 또 자녀들은 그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역할을 하기 힘들고, 또 나는 몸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일하기 힘들고, 도대체 이 사람을 어떻게 구할까? 그러나 그분의 얼굴 표정에서 저는 주님을 발견했습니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돌봐주셨습니다. 앞으로 돌봐주시라 믿습니다. 저는 그분에게서 믿음을 배웠습니다. 백인대장의 믿음이었죠. 한 말씀만 하십시오. 제 영혼이 낫겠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가 밑바닥에 있더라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한번 아버지 외쳐볼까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는 뭐예요? 아버지는 아버지야.
아버지는 다 해줘. 아들이 어떻게 힘든지 어떻게 바라는지 다 아셔. 할 수 있는 한 몽땅 해주고 싶은 게 아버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께 청하면 걱정하지 말아라. 오직 하느님의 나라와 하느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나머지 것도 곁들여 받을 것이다. 더 이상 우리는 유혹 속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희망을 두고 말씀으로 일어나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